왔다, 왔다. 아이고, 야. 다시. 도윤아 왔다. 도윤아 왔어. 도윤아. 아유, 참. 참, 참 눈먼 고기도 많다. 어?
제발 하늘로 올라갔어.
에이, 너무 작다. 잠깐만. 또 들어왔다. 아이고, 다시.
가까운 데서 노는 방법이.
들어갔다, 들어갔어, 들어가, 땡겨. 그렇지. 그렇지. 어이, 빠졌네. <laughs>
와, 나도 이제 채윤이들 줄 알아.
고기가 많으니 참.
피라미 먹을 수 있지?
땡겨, 땡겨. 그렇지. 땡겨. 아이고, 야, 아깝다, 야. 컸는데. 다시.
들어갔었어. 에이, 진짜 무슨
야, 낚시할 때는 가만히 있는 거야. 너무 늦었어. 그렇지. 아이고. 칠 때 좀 제대로 챘어야지. 다시.
아, 김채윤 때문에. 아빠, 도윤이 또! 아빠, 도윤이! 아야야, 가지마, 가지마. 아빠가 올 거야, 아빠. 큰아빠가 올 거야.
뭐. 왔잖아, 왔잖아. 아이고, 너무 살살 당겼네. 더 세게 당겼어야지. 더 멀리 던져. 왔다, 또 왔다. 그렇지. 도윤아, 준비해, 준비해. 준비해. 쳐, 쳐, 쳐. 아이고, 다시. 에이, 미끼가 떨어진 것 같다.
이거 머리에 꼽을 사람!
와, 아빠 이거 먹어. 오! 아무것도 안 하는데 다 터졌어.
고기가 눈이 멀은 거지. 그렇지. 야, 그런 꼼수 쓰지 말고 찌 들어가면 땡겨. 찌 들어가면 땡기라고.
내가 할 거야.
낚싯대 조금 내려. 흘러가게. 응. 땡겨. 야, 너 뭐해니? 어휴. 들어갔다. 그렇지. 그렇지. 자, 낚싯대 좀 내려. 흘러가게.
네.
응.
내리고?
좋았어. 들어가. 아, 늦었어. 늦었어.
아, 나 빨랐어.
다시. 미끼 없어. 야, 낚시할 땐 가만히 있는 거야. 또 왔다, 왔다, 왔잖아. 그렇지. 아이, 너무 작다. 놓아주자, 이거. 어. 왔다, 왔다, 왔다. 야, 너무 늦었지? 아이고.
봐봐, 나봐. 나봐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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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, 나봐, 나, 나, 나봐. 여기서 했을 때 그냥 그대로 들으라고 이렇게. 그럼 얘가 이렇게 바로 자기한테 오잖아. 이렇게 딱 들으면 돼.
왔어, 왔어, 왔어. 들어갔다. 그렇지. 아이고, 터졌다. 그렇지. 땡겨놨다가, 어. 그렇지.
나 땡기다가 잡히.
<laughs> 뭐야, 피래미네? 이야, 도윤이 되게 잘 잡는다.
가만히 냅둬. 어.
들어가, 들어. 그렇지. 이야. 아이고, 참. 더 들어, 들어. 야.
나니 언니가 이거 줬어요.
야, 참, 눈먼 고기 많구나. <laughs> 작은 거 놔주고, <clears throat> 이만큼 <clears throat> 튀겨 먹어야 되겠네. 보자, 얼마나 한 건가. 응. 아이, 잘 잡네.
크다.
크다 진짜.
어, 이거 큰데? 꽤 된다, 야.
아, 여기도 다, 어제도 오전에 잡은 것도 있었는데 다 죽어서.
튀겨야 되겠다.